여기 내 이름이고 이게 32쪽으로 해도 33, 이렇게 해도 33. 이게 전부 허경영이 나타나는 비밀이야. 이게 성당마다 이게 있어요. 유럽에. 이거 가우디 대성당. 그 영상 한번 보자. 처음부터 해야 돼. 소리 키워, 키워. <clears throat> 마이크 이거 죽었다. 키워. 보이죠? 요게 내 이름이야. 알죠? 내 이름 허자가 11획이지? 요게 중간에 경자가 8획이지? 영자가 14획이죠? 쓸 때는 13획으로 쓰는데 요 1이 포함돼서 14획이에요. 그래서 33획, 내 이름 11획, 8획, 14획. 알겠죠? 요게 내 이름이고 이게 32쪽으로 해도 33, 이렇게 해도 33. 이게 전부 허경영이 나타나는 비밀이야. 유럽에 <clears throat> 성당마다 이게 있죠? 미래의 동방에서 나타나는 신인이 이자다. 이게 예언돼 있어. 자, 틀어봐. 이게 성당마다 이게 있어요. 유럽에. 이게 가우디 성당. 세계에서 제일 가우디랑 아까 제일 먼저 나온 사람, 그 사람이 가우디야. 그 사람이 만드는 성당인데 이게 이런 건물이 만들어진 거죠. 이게 우리 하늘궁에는 이보다 더 해야 되겠죠? 한번 봅시다. 이게 가우디 성당 내부야.
1일 1일 왔지만은 그날이 49년 11월 13일 맞아 안 맞아요? 이것도 여기 나와 안 나와? 1, 14, 14, 4 맞아 맞아요? 그 다음에 뭐요? 11 여기 나와 안 나와? 여기 13 나와 안 나와요? 내 음력 태어난 것도 이 메시아 코드에 나오죠, 그죠? 네. 10, 11, 7, 6, 9, 8, 10, 10, 5, 2, 3, 15. 그러면은 여기에 보면은 허경영 이름도 11. 맞아, 맞아요. 경자는 8획, 영자는 14인데 알파 오메가 합쳐서 14가 돼야 안 돼. 이건 어디로 가야 돼? 일로 오는 거예요. 시작과 끝이 없으니 일시무시니까. 이게 14가 되고 14가 두 번 겹쳐 안 겹쳐? 14가 세 개가 겹쳐. 자요. 11월 13일, 11월 13일 맞아 안 맞아? 맞죠? 그런데 왜 이름에도 요놈이 8이고 요게 13일까? 아, 14일까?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다 내하고 연관이 있다. 그래 이 메시아 코드는 미래에 메시아가 오는 코드야. 그리고 내 이름이 합치면은 33이야. 이렇게 합쳐도 33. 이렇게 합쳐도 33. 이렇게 해도 33. 그러니까 이거는 허경영의 이름을 예언해 놓은 거예요. 이게 유럽에 가면 모든 성당에 추추돌에 이거 해놨어 안 해놨어? 가우디 해놓은 거 봤죠? 가우디가 만든 세계에서 제일 큰 성당이야. 이 이름이 뭐지? 가우디 성당이지. 가우디. 가우디라는 사람이 이거를
가우디 성당이 아니고 가우디 대성당.
설계했어. 자기가 지은 건 아니야. 그지? 가우디가 설계했지? 근데 왜 성당 이름이 가우디 성당이야? 설계한 사람 이름을 붙였나?
이름은, 성당 이름은 가우디가 아닌데? 자, 여기 이거 확대해봐. 이게 메시아 코드야. 모든 유럽의 성당에 미래에 올 메시아, 예수 다음에 올 메시아를 이렇게 표시해 놨는데, 이게 내 이름이고, 이게 내가 온다는 암호야. 이거 풀려면 1시간 걸려. 여러분한테 설명하면. 이게 미국식 천부경이야. 유럽식 천부경. 우리 천부경 81자가 9981이 이거예요. 이거. 해석해놓으면 똑같아. 우리 천부경과 삼일신구와 참전개경이 이거 설명해 놓은 거예요. 미래에 오는 메시아 코드야. 메시아는 이 숫자 안에서 온다는 거야. 그럼 1이 더해도 33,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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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4, 이렇게 더하면 23. 이렇게 딱딱 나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딱딱 모든 게 천부경에 나오는 숫자하고 일치해요. 그래서 이런 거를 내가 어려서 다 달통하고 있었어. 알겠죠? 그래서 이 메시아 코드, 내가 지금 써놓은 거, 이게 허경영이가 11월 13일 났다. 그래, 11월 13일 날 났으니까 여기에 11과 13이 있어. 그런데 이름은 왜 14냐? 알파가 허공에 떠 있으니까 온다. 14가 두 개가 있어, 가운데. 맞아, 맞아요? 이래서 이게 허경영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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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쭉 온다는 게 이 비밀이 다 돼 있어요. 안에 들어있어요. 재밌죠? 예. 그래서 이거를 메시아 코드라고 그래. 요 방식을 뭐라고 그래? 마방진. 마방진 방식이지. 개념은 마방식 방식을 택했는데, 마방식이라는 건 요 좌우 숫자가 같다는 걸 마방식이라고 그래요. 응? 근데 실제는 이게 이름이 메시아 코드야. 응?
자, 시간이 이제 다 됐으니까 자.